3분 불교개론 팔정도의 의미, 삶을 바꾸는 8가지 기야. 서론, 해탈은 철학이 아니라 방향이다. 사성제의 네 번째 진리, 서도도서는 고통에서 벗어나기 위한 실천의 길입니다. 그 구체적인 길이 바로 팔정도입니다. 팔정도는 올바른 이해에서 시작해 말과 행동, 삶 전체를 변화시키는 8가지 훈련이며 단순한 계율이 아니라 해탈로 이끄는 생활 실천의 핵심 체계입니다. 1. 바른 견해. 현실을 올바르게 보는 눈, 세상의 무상함, 고통, 무아를 바로 이해하는 것. 지혜는 여기서 출발합니다. 2. 바른 사유. 해치지 않는 생각, 탐욕, 분노, 해침을 줄이고 자비로운 방향으로 마음을 이끕니다. 3. 바른 말. 말도 업을 만든다. 거짓과 욕설을 멀리하고 진실하고 온유한 말로 평화를 이끕니다. 4. 바른 행위. 몸으로 짓는 업을 조심하다. 살생, 도둑질, 음행을 삼가며 해를 끼치지 않는 삶을 지향합니다. 5. 바른 생계. 생존도 수행이다. 타인을 속이지 않고 정직하게 생계를 유지하는 것도 수행입니다. 6. 바른 정진. 끊임없는 내면의 훈련, 악을 멈추고 선을 키우는 지속적이고 균형 있는 노력이 핵심입니다. 7. 바른 마음 챙김. 지금에 깨어있기, 몸 느낌, 생각을 있는 그대로 관찰하며 현재에 깨어있는 삶을 살아갑니다. 8. 바른 집중. 고요함에서 지혜가 나온다. 흔들림 없이 집중할 때 마음은 고요해지고 통찰은 깊어집니다. 결론. 팔정도는 해탈로 향하는 여덟 갈래 길이다. 팔정도는 단순한 도덕이 아니라 고통을 꿰뚫고 자유로 나아가는 삶의 구조입니다. 8가지는 서로 연결되어 우리의 마음, 언어, 삶체를 정화하는 완전한 훈련이 됩니다. 팔정도는 먼 수행자의 길이 아니라 지금 여기서 고통을 끊고자 하는 모든 사람을 위한 실천의 지도입니다.